10월 13일 날 블랙리스트 존재가 세상 밖으로 나왔고 오늘 두 달 만에 블랙리스트가 존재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주무장관으로서 사과할 의사가 있고 앞으로 사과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자, 헌법 22조 1항 알고 계십니까?
제가 구체적인 내용은 예.
모든 국민은 학문과 예술의 자유를 가진다. 블랙리스트는 헌법 22조 1항을 정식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만약에 헌법을 장관이 위배했다고 하면은 사퇴해야 되겠죠?
의원님, 제가
아니, 묻는 말에 대답하세요. 만약에 조 장관이 헌법을 위반했다 그러면은 사퇴해야 되겠죠?
위반한 점이 있다면 예.
그렇죠? 네. 장관직에 지금도 미련이 있습니까?
의원님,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렇지 않습니다.
장관직에 미련이 없습니까?
저는 제가 있는 동안에
아직도, 오케이, 장관직에 미련이 없으시고 아직도 국회의원 출마할 의사가 있으세요?
네?
앞으로 아직 나이가 젊으시니까 앞으로 국회의원 출마를 할 계획이 있다.
의원님, 저는 지금 제가 하는 이 일이 저의 마지막 일이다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 국회의원 출마하지 않겠다. 그렇게 이해도 됩니까?
제가 그 질문에 답변을 해야 되면 답변을 해야 됩니까? 왜 그런 거를 저한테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물어보시는지.
묻는 거예요. 아니, 거기 있는 조윤선 장관에게 앞으로 정치를 할 거냐 말 거냐, 국회의원 출마 의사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어색합니까? 자기는 하루 종일 엉뚱한 대답 다 해놓고서.
저는 이 자리에서 지금 그 문체부 장관으로서 역할하는 것이 저의
자, 좋습니다. 국회 고발이 되었으니까 피의자 신분 맞습니까?
네?
국회에서 고발 당했는데 피의자 신분 맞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모르겠지만 피고발인이라는 건 맞습니다.
자, 피의자 신분으로 장관직 수행하는 게 맞습니까?
제가 그 부분에 관해서 정무수석 그 부분에 관해서 떳떳하고 또 검찰에서도 그 부분을 밝힐 수 있기 때문에
국회가 조 장관을 고발까지 해서 피의자 신분 됐는데 장관직 수행하는 게 맞겠냐 그 말씀했어요. 왜 이렇게 말이 뭐 주절주절 하세요? 예?
제가 부끄럽지 않게 장관직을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부끄러워졌어요. 장관 사퇴하고 특별 특검 수사 받는 것이 순리라고 보지 않습니다.
장관직 사퇴 여부가 제가 특검에서 수사받는지 여부에 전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어떤 신분으로든지 간에 최대한 성실하게 특검과 검찰의 조사에 임하겠다는 것이 저의 소신이고 그 입장에선 변함이 없습니다, 의원님.
오늘 저는 이 정도 됐으면은 장관 즉각 사퇴하고 특검 수사 당당히 받는 게 맞다고 보고요. 저는 오늘 무엇이 저토록 조윤선 장관을 저렇게 뻔뻔하게 만들었나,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지 않는가. 그것이 최순실의 사위, 김앤장에 있는 그 변호사하고 관계가 있지 않는가. 제가 10월 달에 아니냐 물었죠. 저는 그렇지 않고서야 저 조윤선 장관이 저렇게 바보스러울까. 바보스러운 척을 하는 거지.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지 않을까.
의원님, 네.
제가 지금 10년 가까이 보고 있잖아요.
그날 제게 질문하신 데 대해서 저도 최대한 성실히 답변 드렸고 그 부분 잘 저는 전혀 모른다는 말씀 드렸고 그 점에 대해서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책임질 일도 아닌데 제가 왜 이렇게 은폐하고 그러겠습니까? 의원님, 그 질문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런다라는 말씀은 전혀 아니십니다.
이 당시 유치원생한테 물어보세요. 정무장관이, 예?
자,
정무수석이 정무실에서 나온 블랙리스트 존재를 몰랐다. 유치원생한테 물어보세요. 이게 상식적으로 맞는 말이에요.
의원님, 예, 그 부분에 관해서는 지금 특검에서 그 리스트 작성과
앵무새처럼
예, 수고했습니다.
의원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보기에
지금 특검에서 굉장히 여러 명의 사람들을 조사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조 장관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적어도 국민들 앞에 수석은 몰랐는데 다른 밑에 직원이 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정도는 이야기하는 게 성의 있는 답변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모른다 잡아떼고 앵무새입니까 조 장관이?
의원님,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제가 관여하지 않고 제가 몰랐다는 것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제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이런 일을 했었을 거다라고 하는 언론에서 보도되는 그런 사실을 제 추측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 입장입니다. 그 점은 위원님들께서 깊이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10월 13일 날 블랙리스트 존재가 세상 밖으로 나왔고 오늘 두 달 만에 블랙리스트가 존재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주무장관으로서 사과할 의사가 있고 앞으로 사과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자, 헌법 22조 1항 알고 계십니까?
제가 구체적인 내용은 예.
모든 국민은 학문과 예술의 자유를 가진다. 블랙리스트는 헌법 22조 1항을 정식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만약에 헌법을 장관이 위배했다고 하면은 사퇴해야 되겠죠?
의원님, 제가 에서도 그 부분을 밝힐 수 있기 때문에
아니, 묻는 말에 대답하세요. 국회가 조 장관을 고발까지 해서 피해자 신분 됐는데 장관직 수행하는 게 맞겠냐 그 말씀했어요. 왜 이렇게 말이 뭐 주절주절 하세요? 예?
제가 부끄럽지 않게 장관직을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부끄러워졌어요. 장관 사퇴하고 특별 특검 수사 받는 것이 순리라고 보지 않습니다.
장관직 사퇴 여부가 제가 특검에서 수사받는지 여부에 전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어떤 신분으로든지 간에 최대한 성실하게 특검과 검찰의 조사에 임하겠다는 것이 저의 소신이고 그 입장에선 변함이 없습니다, 의원님.
오늘 저는 이 정도 됐으면은 장관 즉각 사퇴하고 특검 수사 종료
답변을 해야 됩니까? 왜 그런 거를 저한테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물어보시는지.
묻는 거예요. 아니, 거기 있는 조윤선 장관에게 앞으로 정치를 할 거냐 말 거냐, 국회의원 출마 의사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어색합니까? 자기는 하루 종일 엉뚱한 대답 다 해놓고서.
저는 이 자리에서 지금 그 문체부 장관으로서 역할하는 것이 저의
자, 좋습니다. 국회 고발이 되었으니까 피의자 신분 맞습니까?
네?
국회에서 고발 당했는데 피의자 신분 맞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모르겠지만 피고발인이라는 건 맞습니다.
자, 피의자 신분으로 장관직 수행하는 게 맞습니까?
제가 그 부분에 관해서 정무수석 그 부분에 관해서 떳떳하고 또 검찰에
만약에 조 장관이 헌법을 위반했다 그러면은 사퇴해야 되겠죠?
제가 위반한 점이 있다면 예.
그렇죠? 네. 장관직에 지금도 미련이 있습니까?
의원님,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렇지 않습니다.
장관직에 미련이 없습니까?
저는 제가 있는 동안에
아직도, 오케이, 장관직에 미련이 없으시고 아직도 국회의원 출마할 의사가 있으세요?
네?
앞으로 아직 나이가 젊으시니까 앞으로 국회의원 출마를 할 계획이 있다.
의원님, 저는 지금 제가 하는 이 일이 저의 마지막 일이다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국회의원 출마하지 않겠다. 그렇게 이해도 됩니까?
제가 그 질문에 답변을 해야 되면 답변.
당당히 받는 게 맞다고 보고요. 저는 오늘 무엇이 저토록 조윤선 장관을 저렇게 뻔뻔하게 만들었나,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지 않는가. 그것이 최순실의 사위, 김앤장에 있는 그 변호사하고 관계가 있지 않는가. 제가 10월 달에 아니냐 물었죠. 저는 그렇지 않고서야 저 조윤선 장관이 저렇게 바보스러울까, 바보스러운 척을 하는 거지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지 않을까.
의원님, 네.
제가 지난 10년 가까이 보고 있잖아요.
그날 그 제게 질문하신 데 대해서 저도 최대한 성실히 답변 드렸고 그 부분 잘 저는 전혀 모른다는 말씀 드렸고 그 점에 대해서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수석은 몰랐는데 다른 밑에 직원이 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정도는 이야기하는 게 성의 있는 답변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모른다 잡아떼고 앵무새입니까, 조 장관이?
의원님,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제가 관여하지 않고 제가 몰랐다는 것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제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이런 일을 했었을 거다라고 하는 언론에서 보도되는 그런 사실을 제 추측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 입장입니다. 그 점은 위원님들께서 깊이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0월 13일 날 블랙리스트 존재가 세상 밖으로 나왔고 오늘 두 달 만에 블랙리스트가 존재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주무장관으로서 사과할 의사가 있고 앞으로 사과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자, 헌법 22조 1항 알고 계십니까?
제가 구체적인 내용은 예.
모든 국민은 학문과 예술의 자유를 가진다. 블랙리스트는 헌법 22조 1항을 정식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만약에 헌법을 장관이 위배했다고 하면은 사퇴해야 되겠죠?
의원님, 제가 에서도 그 부분을 밝힐 수 있기 때문에
아니, 묻는 말에 대답하세요. 국회가 조 장관을 고발까지 해서 피해자 신분 됐는데 장관직 수행하는 게 맞겠냐 그 말씀했어요. 왜 이렇게 말이 뭐 주절주절 하세요? 예?
제가 부끄럽지 않게 장관직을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부끄러워졌어요. 장관 사퇴하고 특별 특검 수사 받는 것이 순리라고 보지 않습니다.
장관직 사퇴 여부가 제가 특검에서 수사받는지 여부에 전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어떤 신분으로든지 간에 최대한 성실하게 특검과 검찰의 조사에 임하겠다는 것이 저의 소신이고 그 입장에선 변함이 없습니다, 의원님.
오늘 저는 이 정도 됐으면은 장관 즉각 사퇴하고 특검 수사 당해
답변을 해야 됩니까? 왜 그런 거를 저한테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물어보시는지.
묻는 거예요. 아니, 거기 있는 조윤선 장관에게 앞으로 정치를 할 거냐 말 거냐, 국회의원 출마 의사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어색합니까? 자기는 하루 종일 엉뚱한 대답 다 해놓고서.
저는 이 자리에서 지금 그 문체부 장관으로서 역할하는 것이 저의
자, 좋습니다. 국회 고발이 되었으니까 피의자 신분 맞습니까?
네?
국회에서 고발 당했는데 피의자 신분 맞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모르겠지만 피고발인이라는 건 맞습니다.
자, 피의자 신분으로 장관직 수행하는 게 맞습니까?
제가 그 부분에 관해서 정무수석 그 부분에 관해서 떳떳하고 또 검찰에
만약에 조 장관이 헌법을 위반했다 그러면은 사퇴해야 되겠죠?
제가 위반한 점이 있다면 예.
그렇죠? 네. 장관직에 지금도 미련이 있습니까? 네. 10월 13일 날 블랙리스트 존재가 세상 밖으로 나왔고 오늘 두 달 만에 블랙리스트가 존재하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주무장관으로서 사과할 의사가 있고 앞으로 사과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자, 헌법 22조 1항 알고 계십니까?
제가 구체적인 내용은 예.
모든 국민은 학문과 예술의 자유를 가진다. 블랙리스트는 헌법 22조 1항을 정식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만약에 헌법을 장관이 위배했다고 하면은 사퇴해야 되겠죠?
의원님, 제가
아니, 묻는 말에 대답하세요. 만약에 조 장관이 헌법을 위반했다 그러면은 사퇴해야 되겠죠?
위반한 점이 있다면 예.
그렇죠? 네. 장관직에 지금도 미련이 있습니까?
의원님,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렇지 않습니다.
장관직에 미련이 없습니까?
저는 제가 있는 동안에
아직도, 오케이, 장관직에 미련이 없으시고 아직도 국회의원 출마할 의사가 있으세요?
네?
앞으로 아직 나이가 젊으시니까 앞으로 국회의원 출마를 할 계획이 있다.
의원님, 저는 지금 제가 하는 이 일이 저의 마지막 일이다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국회의원 출마하지 않겠다. 그렇게 이해도 됩니까?
제가 그 질문에 답변을 해야 되면 답변을 해야 됩니까? 왜 그런 거를 저한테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물어보시는지.
묻는 거예요. 아니, 거기 있는 조윤선 장관에게 앞으로 정치를 할 거냐 말 거냐, 국회의원 출마 의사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어색합니까? 자기는 하루 종일 엉뚱한 대답 다 해놓고서.
저는 이 자리에서 지금 그 문체부 장관으로서 역할하는 것이 저의
자, 좋습니다. 국회 고발이 되었으니까 피의자 신분 맞습니까?
네?
국회에서 고발 당했는데 피의자 신분 맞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모르겠지만 피고발인이라는 건 맞습니다.
자, 피의자 신분으로 장관직 수행하는 게 맞습니까?
제가 그 부분에 관해서 정무수석 그 부분에 관해서 떳떳하고 또 검찰에서도 그 부분을 밝힐 수 있기 때문에
국회가 조 장관을 고발까지 해서 피의자 신분 됐는데 장관직 수행하는 게 맞겠냐 그 말씀했어요. 왜 이렇게 말이 뭐 주절주절 하세요? 예?
제가 부끄럽지 않게 장관직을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부끄러워졌어요. 장관 사퇴하고 특별 특검 수사 받는 것이 순리라고 보지 않습니다.
장관직 사퇴 여부가 제가 특검에서 수사받는지 여부에 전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어떤 신분으로든지 간에 최대한 성실하게 특검과 검찰의 조사에 임하겠다는 것이 저의 소신이고 그 입장에선 변함이 없습니다, 의원님.
오늘 저는 이 정도 됐으면은 장관 즉각 사퇴하고 특검 수사 당당히 받는 게 맞다고 보고요. 저는 오늘 무엇이 저토록 조윤선 장관을 저렇게 뻔뻔하게 만들었나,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지 않는가. 그것이 최순실의 사위, 김앤장에 있는 그 변호사하고 관계가 있지 않는가. 제가 10월 달에 아니냐 물었죠. 저는 그렇지 않고서야 저 조윤선 장관이 저렇게 바보스러울까. 바보스러운 척을 하는 거지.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지 않을까.
의원님, 네.
제가 지난 10년 가까이 보고 있잖아요.
그날 제게 질문하신 데 대해서 저도 최대한 성실히 답변 드렸고 그 부분 잘 저는 전혀 모른다는 말씀 드렸고 그 점에 대해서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책임질 일도 아닌데 제가 왜 이렇게 은폐하고 그러겠습니까? 의원님, 그 질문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런다라는 말씀은 전혀 아니십니다.
그 당시 유치원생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정무장관이, 예?
자,
정무수석이 정무실에서 나온 블랙리스트 존재를 몰랐다. 유치원생한테 물어보세요. 이게 도대체 상식적으로 맞는 말이에요.
의원님, 예, 그 부분에 관해서는 지금 특검에서 그 리스트 작성과
앵무새처럼
예, 수고했습니다.
의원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볼 때
지금 특검에서 굉장히 여러 명의 사람들을 조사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장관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적어도 국민들.